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매매 잡아보는 시간입니다. 경이로운 소문 엠티엔더블유 이형빈 위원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위원님 오늘도 우리 에이에스로 문을 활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공략주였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받았던 종목인데요. 삼진 엘앤디, 그러니까 일주일이 안 된 이 시점에서 십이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냈습니다. 오늘 뭐 리비안 주가 폭등 소식에 삼진 엘앤디도 주가가 급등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목표가가 삼천백 원이었거든요. 좀 더 욕심 내볼 수 있는 자리 왔을까요?
네, 우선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는 원래 엘이디 조명 관련주로 좀 알려져 있었지만 최근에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양 매출이 발생을 함으로 해서 이 원통형 배터리, 배터리 관련주로 최근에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지금 과, 과도한 예, 조정 이후에 바닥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이평선들을 수렴하고 충분히 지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공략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 지금 앵커님 말씀하셨던 십이 퍼센트대 수익을 지금 넘어서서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 현재 지금 삼천 원 구간을 지금 돌파하는 이런 강한 예, 장대 양봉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불과 지금 한 삼 일 정도, 예, 삼 거래일 정도 지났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음봉의 눌림목 구간, 이 구간을 공략하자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지금 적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지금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는 뭐 리비안 관련 수혜주기도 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 양 매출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삼성 에스디아이 낙수효과를 볼 수 있는 기업입니다. 오늘도 삼성 에스디아이도 강한 지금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전기차 티에프 이 발주에 관련해서도 이 종목이 모멘텀을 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upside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지난 방송에서 삼천백 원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매물대가 많이 위치해 있는 이 차 upside 구간을 노릴 수 있는 이 구간, 그러니까 한 삼천삼백 원 구간, 삼천삼백 원 구간까지 목표가를 좀 높게 잡아서 좀 대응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형빈 위원님의 삼진 엘앤디는요. 목표가 상향 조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으로 올려볼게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소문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형빈 위원님의 오늘의 소문, 아, 유엔의 기후협약 총회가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십일월 칠일에 이집트에서 열린다고 하는데요. 자, 내용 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신재생주 참 많이 잠잠해져 있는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기지개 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품어볼 수 있는 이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스물일곱 번째 협약입니다. 이번에 정말 많은 국가의 외교관들이 뭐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테이블 위에는 이산화탄소 감소 방안과 환경 문제, 뭐 탄소 배출권 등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결국엔 신재생이겠죠. 낙폭과대 관점에서 우리 신재생주 진입 가능할지 여쭤보고도 싶고요. 또 십일월 팔일에 미국의 중간선거가 있더라고요. 일각에서는 만약에 공화당이 승리를 한다면 신재생 관련주 다시 한번 좀 브레이크 걸릴 거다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어서 지금 시점 꼭 체크해봐야 될 이슈 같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 먼저 지금 보시게 되면 예, 중간선거, 이 중간선거도 어, 지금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은 어, 지금 중요한 어, 이런 어, 이벤트로 좀 보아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공화당이 어, 승리를 할 경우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한 어, 투자가 어느 정도 어, 조금 어, 주춤해질 수 있는 어, 이런 상황들이 오기 때문에 이 중간선거 전까지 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을 어, 낙폭과대 관점에서 어, 좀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어, 중간선거 이후로 어, 좀 어느 정도 선거 결과를 좀 확인을 하고 어, 들어가는 어, 매수 어, 이런 대응이 어, 트레이딩 관점이 일단은 지금 시점에서는 맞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지금 이천오십 년까지 어, 지금 탄소 중립과 어, 녹색 성장 어, 기조를 지금 이어갈 것으로 지금 예상이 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신재생 에너지 어, 또한 지금 탄소 중립 관련해서도 뭐 이차 전지 어, 그리고 어, 수소 어, 이런 섹터들이 어, 지속적으로 어, 미래 성장성이 지금 큰 만큼 어, 낙폭과대 관점에서 오늘 제가 어, 좀 알아볼 종목을 어, 신재생 에너지 어, 섹터 내에 관련주 중에서 어, 수소 그리고 태양광 어, 풍력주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수소 관련주부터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 보시게 되면 예, 두산 퓨얼셀 어, 종목입니다. 아, 범한퓨얼셀 예, 정정하겠습니다. 예, 범한퓨얼셀 예, 보시게 되면 어, 차트 보시게 되면 어, 지금 상장 이후에 어, 지속적으로 어, 주가가 어, 지금 내리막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제가 이평선 최근에 어, 지수 반등이 나올 때 그리고 역배열에서 어, 이평선 이격이 어, 이렇게 어, 좁혀지고 그리고 이평선들을 수렴하는 구간 어, 이런 종목들을 어, 계속해서 지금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그런 종목들이 지금 어, 상한가 이상의 수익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한국정보통신, 지아이텍, 그리고 오늘 뭐 삼진엘앤디까지. 그래서 어, 이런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이렇게 바닥을 어, 다져주는 어, 이런 종목들을 어, 좀 눈여겨보셔야 되고, 어, 수소 관련해서는 제가 어, 범한퓨얼셀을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수소 연료전지 사업 관련주이고, 그리고 이 회사가 어, 지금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건 어, 수소 충전 사업, 예, 수소 충전 사업도 어, 같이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또는 앞으로도 어, 수소 충전 사업을 좀 늘릴 어, 이런 계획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어, 수소 관련주 중에 하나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예, 두 번째로는 예, 태양광 예, 대표주로 지금 알려져 있는 예, 오씨아이입니다.
어, 지금 오씨아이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미국의 어, 태양광 공장이, 어, 공장을 어, 증설할 지금 계획이 있고, 그리고 어, 태양광 어, 사업 수요가 어, 지속적으로 어, 증가함에 따라서 어, 좀 기대가 되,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어, 종목입니다. 지금 폴리실리콘 판매 호조에 따라서 삼 분기 어, 실적도 어, 지금 어, 지난 동기보다 오십 퍼센트가량 어, 상승을 어, 하는 어, 이런 모습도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익 성장도 앞으로 미국향 매출 어, 증가로 어, 좀 이익 성장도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 예, 풍력 관련주로 예, 씨에스윈드입니다. 예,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어, 풍력 예, 관련해서 어, 대장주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씨에스윈드도 어, 최근에 어, 강한 반등세가 어, 나와줬지만 어, 지금 뭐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쪽에 어, 또 매수세가 가다 보니 어, 최근에 조금 약간 소외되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지만 어, 풍력 관련주도 앞으로 어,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어, 지속적으로 어, 좀 관심을 어, 받게 될 테마이기 때문에 어, 특히나 어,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어, 해상풍력 시장, 어, 이 시장을 지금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어, 캐파가 지금 커지고 있는 어, 이런 부분에 따라서 앞으로 주가 상승이 어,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신재생 관련주 많이 눌려 있습니다. 낙폭과대 관점에서 매력 있는 종목들 세 종목 꼽아주셨고요. 오씨아이, 씨에스윈드, 범한퓨얼셀. 그럼 이 세 종목 안에서 one pick 들어볼게요.
네, one pick은 이제 범한퓨얼셀입니다. 어, 수소 관련주로 어, 제가 설명을 드렸고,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트 보시게 되면 현재 지금 이만 칠천칠백 원, 어, 주가는 어, 지금 상당히 어, 바닥권에 와 있습니다. 이만 칠천칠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걸 추천드리고, 어, 일 차적으로 예, 목표가는 예, 삼만 한 천 원 부근, 예, 삼만 천 원 부근, 그리고 어, 지금 손절가는 직전 저점을 어, 지지해줬던 어, 이만 오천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위원님 이 종목 골랐다 하면 수익이 나는데요. 범한퓨얼셀 오늘 신재생 안에서 one pick으로 주셨습니다. 목표가 삼만 원, 손절가 이만 사천 원 흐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형빈 위원의 오, 오늘장 아, 관심 섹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위원님께서 제약바이오 주셨네요. 최근 제약바이오 좀 많이 다뤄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또 이유 들어볼까요?
네, 어제 제가 게임주도 언급을 드렸지만 지금 최근에 지금 금리 인상기, 어, 금리 인상기에 어, 지속적으로 어, 좀 매를 많이 맞았던 섹터가 어, 게임하고 예, 바이오주입니다. 어, 그렇지만 지금 어, 금리 어, 인상에 대한 어, 속도 조절론이 나왔, 어, 지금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 그에 또 반대로 어, 지금 상승이 어, 급반등이 가능한 섹터가 어, 저는 게임주하고 어, 지금 바이오주라 생각합니다. 어, 그에 따라서 지금 바이오주, 어, 저 게임주들이 어, 지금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바이오주들도 어, 시총 상위주들 어, 위주로 해서 지금 먼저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어, 그 후발주자로 어, 중소형주들도 어, 지금 상승이 어, 충분히 어, 가능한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먼저 오늘 추천할 종목은 예, 유틸렉스란 어, 종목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예, 면역 항암 치료제 어, 전문 기업으로서 어, 최근에 어, 자사의 이제 세포치료제가 어, 미국 에프디에이 어, 희귀의약품에 어, 좀 선정이 되면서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차트 보시게 되면 팔월 이십오일 날 상한가를 가는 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 트렌드, 기술적인 부분에서만 좀 말씀을 드리면 상한가를 간 종목은 어, 항상 어, 눈여겨보셔라. 그리고 어, 가격 조정과 어, 기간 조정을 거치고 어, 바닥을 어, 이렇게 어, 다져주는 어, 이런 모습의 어, 종목들은 항상 눈여겨보셔라. 어, 그리고 어, 이 종목들이 슈팅이 어, 강하게 나온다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어, 경이로운 소문 방송에서 어, 지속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그에 맞는 어, 관점에 맞는 어, 종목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현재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 예, 칠천삼백삼십 원 구간에 있습니다. 칠천삼백삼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걸 추천드리고 어, 일 차적으로 예, 목표가는 어, 직전 예, 고점 부근인 예, 한 구천 원, 그리고 어, 손절가는 이 저점을 지지하는 어, 라인이었던 한 오천칠백 원 구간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제약바이오의 흐름이 좋습니다. 많이 빠졌던 만큼 이제 올라갈 거다라는 관점에서 어, 제약바이오 추천 주셨고 그 안에서의 one pick은 유틸렉스 받아봤습니다. 목표가 구천 원, 손절가 오천팔백 원 어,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경이로운 소문 엠티엔더블유 이형빈 위원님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